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신명기에 있어서 결론 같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를 행복한 사람이로다. 지금 행복하십니까? 아니십니까? 어, 행복하다는 뜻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고 또 많은 부분이 만족돼야지 행복하겠지요. 또 우리 삶에 기쁘다, 내가 참 좋다 했을 때는 내가 원하는 어떤 환경과 이런 부분들이 다 돼야 사람이 편안함도 느끼고 기쁨도 느끼고 또 그 안에서 즐거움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을 느끼든 안 느끼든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어디 있느냐. 야곱에게는 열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중에 특별히 하나님께서 아, 이스라엘 야곱은 그 열두 아들 중에 요셉을 특별히 사랑을 해서 채색 옷을 입혔습니다. 요셉에게 있어서 어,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다는 것, 그거만큼 행복한 것은 없지요. 이 말씀을 하니까 또 어떤 분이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고생했지 않습니까? 이제 그게 사건 보는 눈인데요. 요셉이 특별한 아버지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고생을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성취의 여정 때문에 하나님께서 길을 인도하신 건데 이제 해석이 어디다 갖다 붙이냐가 좀 다르겠지요. 중요한 건 뭡니까? 다른 형제들이 시기할 만큼 아버지가 특별한 사랑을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여러 민족이 시기할 만큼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우리가 그것을 놓친다면 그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우리가 누리지 못하고 있다면 오늘 우리는 자꾸 엉뚱한 것을 붙잡게 될 것입니다. 창세주, 창세, 창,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지금도 온 우주를 움직이고 계시는 하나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와 성삼위 하나님, 성령으로 함께하고 계시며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받는 복된 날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너의 영원한 칼이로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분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승리합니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가나안 땅의 정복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내 대적이라 얘기했을 때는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있었던 아모리 족속들이겠지요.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대적이라고 하면 누구겠습니까? 물론 우리와 대치하신, 대치하고 있는 사람, 뭐 비즈니스 경쟁자, 내 삶에 어려움을 주는 사람, 이런 사람들도 우리 대적이겠지만 오늘 우리에게 남겨져 있는 싸움은 영적 싸움입니다. 특별히 삼 단체, 종교, 우상, 흑암 문화, 이게 우리 대적입니다. 마약, 또 여러 가지 세상의 불신앙의 문화, 이게 우리가 싸워야 할 대적입니다. 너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오늘 아침 영적 서밋의 비밀부터 누리십시오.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응답이 세상 서밋의 자리까지 올라가게 하실 것이다. 우리 후대들 렘넌트들에게도 전달해야 될 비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행복을 누리고 그리스도가 나의 방패시요 그리스도가 나의 칼이십니다. 오늘 우리의 싸울 무기는 그리스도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보호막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행복한 사람은 그 앞에 대적이 무너질 것이다. 세상의 흑암 문화, 경쟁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시는 응답들, 요셉에게 주셨던 응답, 다윗에게 주셨던 응답, 다니엘과 에스더에게 주셨던 응답들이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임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게 될 것이다. 우리를 치려고 일어났던 흑암 문화가 결국 하나님 앞에서 무너지고 우리에게 복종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사람이 높아지는 방법이 있습니다. 막 싸워가지고 상대방을 굴복시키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상대방을 살렸는데 오히려 내가 더 고개를 숙였는데 하나님께서 그 위에 우리를 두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 더 좋으냐? 저는 두 번째 방법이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싸움을 어렸을 때부터 잘 못했거든요. 누구랑 싸우려고 하면요, 미리 가가지고 미안하다 했습니다. 어, 지고 싶지 않아서 싸움을 피했고요. 또 싸운다고 해도 제가 오래 가지를 못합니다. 이렇게 성, 뭐 마음에 품고 이런 게. 그런데 복음 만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좀 처음에는 답답한 것 같고, 처음엔 좀 억울한 것 같고, 좀 뭐랄까, 어쩔 때는 비굴한 느낌이 들 때도 있는 것 같은데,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 아니냐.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응답과 증거 가지고 그 안에서 머리를 숙였는데 하나님께서 그 위에 두시는 응답들을 계속 체험해 갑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응답들을 계속 받다 보니까요. 그 다음부터 사람들을 조금 수용할 수 있는 여유도 생기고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는 마음도 조금씩 생기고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려는 그런, 저는 그런 성격을 못 갖고 있는데 상대방의 말을 조금 들어줘야겠다라는 생각도 갖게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고 움직여 가십니다. 오늘 먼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위해 싸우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가장 행복한 자리에 우리가 있다는 것을 확인하십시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누구보다 특별히 사랑하셔서 형제, 형들이 요셉을 시기했던 것처럼 모든 이스라엘 백성과 모든 이방인들이 시기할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 복음 가진 전도자들을 축복하시고 은혜 주시고 응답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증인으로 세우시고 높은 곳에 세우는 복된 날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 세우실 때까지 우리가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한 시간, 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한 시간, 또 승리의 시간, 미리 응답을 위해서 준비하는 축복의 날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이렇게 특별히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세상 높은 곳에 세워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바라보도록 전도자의 길을 걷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먼저 오늘 아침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와 이 기쁨을 회복하는 복된 아침 되게 하시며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그리스도 이름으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하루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